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네시스 gv80 이십이 년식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제네시스 gv80는 출시된 지도 꽤 지났기 때문에 아마 익스테리어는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십이 년식으로 출시가 되면서 새롭게 바뀐 부분은 육 인승 모델이 출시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 보여드릴 차량도 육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육 인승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오늘 조금 더 자세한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익스테리어를 간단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테리어가 너무나도 멋진 차량이기 때문에 익스테리어를 또 안 보고 넘어가면 아쉽기 때문에 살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외장 컬러는 비크 블랙이라는 완전 검정 컬러의 외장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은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입니다. 이 점 오 터보 중에서 거의 풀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 가격은 구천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구천만 원 주고 구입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옵션이 많다 보니까 옵션 하나하나씩 어떤 부분이 들어가 있는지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전면부에서는 제네시스 브랜드 아이덴티티인 two-line 헤드램프와 crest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gv80 같은 경우에는 차량 크기도 크기 때문에 지에이티보다도 훨씬 더 큰 그릴이 적용돼 있어서 전면부부터 엄청난 포스를 풍기는 게 또 gv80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럭셔리한 전면부를 보여준다는 게 특징이고, 출시된 지 몇 년이 지났음에도 지금 봐도 너무나도 세련되고 멋지게 다가오는 아주 완성도 높은 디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제네시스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은 two-line 헤드램프 또한 언제 어디서 보더라도 아, 저 차가 제네시스구나, 신형 제네시스구나를 알 수 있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언어로 아주 잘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식 변경이기 때문에 따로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휠 디자인도 새롭게 추가된 부분은 없고 powertrain도 새롭게 바뀐 부분은 없기 때문에 익스테리어 디자인에서의 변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데 약간의 옵션 변화가 있는 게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원래 포 피스톤 브레이크 캘리퍼 선택이 불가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년식이 되면서 삼 점 오 터보와 더불어 휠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 포 피스톤 브레이크 캘리퍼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삼 점 오 터보도 포 피스톤 브레이크 캘리퍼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데 컬러가 다릅니다. 현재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영 디젤은 포 피스톤 브레이크 캘리퍼가 기본 실버 컬러로 적용이 되는데 삼 점 오 터보는 copper 도장이라고 해서 약간 구리색, 황동색 컬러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익스테리어에서의 차이는 이 브레이크 캘리퍼 컬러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이어서 후면부 또한 two-line tail lamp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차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듀얼 배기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배기구 또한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처럼 crest 그릴 오각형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삼 점 영 디젤 모델은 머플러, 즉 배기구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의 차이점은 배기구의 유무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익스테리어는 너무나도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히 살펴보고요. 이제 정말로 궁금해 하시는 인테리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v80 이십이 년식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에서도 디자인적으로 바뀌는 부분은 없어요. 다만 육 인승 모델이 추가가 되었는데 살짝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육 인승 모델은 이렇게 뒷좌석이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센터 콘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건 잠시 후에 뒷좌석 리뷰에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시승 차량은 디자인 셀렉션 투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라임 나파 가죽, 가장 최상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트 왼쪽 부분에 보면 버튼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게 되는데 이 버튼은 등받이 각도와 이 버튼은 시트 앞뒤 그리고 높낮이 조절, 이 버튼은 여기 있는 허벅지 지지대 확장 수축이 가능하게 되고요. 가장 뒤에 있는 동그란 버튼은 lumbar support, 그리고 이 버튼은 이제 옆구리를 지지해주는 이 부분을 확장시키고 수축시킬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여기 싱글 버튼, 이 버튼은 에르고 모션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다 적용되어 있는데 운전석 마사지 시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왼편 부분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도어 캐치 부분은 허리보다 조금 더 위쪽에 마련되어 있는데 뭐 문을 열고 닫는 데는 불편하진 않고요. 스티치도 듀얼 스티치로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손이 닿는 모든 부분들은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소재는 정말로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두 명까지 저장이 가능하게 되고, 그 하단부에서는 좌우측 사이드 미러, 그리고 사이드 미러 접고 펴는 버튼, 도어 잠그고 도어 여는 버튼 마련되어 있으며 네 개의 오토 윈도우 마련되어 있고 차일드 락 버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은 뚫려 있진 않고 막혀 있기 때문에 휴대폰이나 지갑, 스마트키 등을 수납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고요. 하단부 맵 포켓 또한 넓게 마련되어 있어서 생수 오백 밀리리터 정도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 이쪽도 다 가죽이에요. 손에 닿는 모든 부분, 여기 무릎 닿는 부분도 다 가죽이고 여기도 듀얼 스티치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아, 정말로 내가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를 타는구나, 확실히 이 가격대에 인테리어 퀄리티를 보여주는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엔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은 쓰리디 입체 계기판을 지원을 하게 되는데 현재 쓰리디 계기판이 켜져 있는 상태고요. 핸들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한번 클릭하면 입체 효과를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끈 상태고요. 지금은 투디고 지금은 쓰리디를 켠 상태입니다. 그래서 쓰리디 입체 계기판이 나타나는 원리는 이 위쪽에 있는 두 개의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서 운전자의 안구를 인식해서 쓰리디 영상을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기판에서는 정말로 다양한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 뭐 현재 속도라든지 내외부 온도, 그리고 연비, 그리고 핸들 오른쪽에 있는 메뉴 버튼을 통해서도 가운데 트립 컴퓨터 화면을 전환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반자율 주행 시 차량의 상태라든지 목적지까지 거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도 내비와 라디오 관련된 정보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핸들 왼편 부분에 있는 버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은 음성 인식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창문 열어줘, 썬루프 열어줘, 트렁크 열어줘, 그리고 에어컨 켜줘와 꺼줘, 이런 기능들까지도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여기서는 통화 음성으로 바꿔 끌 수 있고요. 여기서 볼륨 조절하고 이전 곡 다음 곡 누르면 음소거까지 가능하고, 여기서는 모드 변환 즐겨찾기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핸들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살펴볼 텐데요. 이 버튼은 계기판에 있는 메뉴 변경, 핸들 조향 어시스트, on off 가능하고요. 이 버튼으로는 반자율 주행 속도 조절 가능하고, 이 버튼은 계기판에 있는 메뉴 조절 가능하고, 하단에서 반자율 주행 실행하고 앞차와 차간 거리를 넓히고 좁힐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v80 steering wheel 같은 경우에는 two spoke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는 따로 스포크가 없고요. 좌우에만 스포크가 마련되어 있는 상태라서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초반에 뭐 여기서 물티슈가 나오는 게 아니냐, 뭐 물티슈 에디션이다 라는 그런 말도 있었는데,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호불호가 갈렸지만 지금은 많은 분들에게 익숙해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멋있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여기 이렇게 스포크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주행하기에 상당히 편한 그런 포지션을 보여줍니다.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고 소재는 역시나 질 좋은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촉감이 좋은 그런 느낌을 안겨주게 돼요. 그리고 paddle shift도 마련되어 있는데 gv80 차량 자체가 그렇게 스포티하고 다이나믹한 성능을 가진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paddle shift를 사용할 빈도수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십사 점 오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센터 디스플레이는 굉장히 멀리 있어서 직접적으로 터치하기에는 상당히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 안쪽으로도 상당히 깊게 들어가 있어서 주행 중에 터치를 하려면 몸을 좀 앞으로 많이 숙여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직접적으로 터치하는 부분보다는 여기 있는 제네시스 컨트롤러를 통해서 조작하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었다면 한 요 정도쯤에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메뉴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메뉴는 정말로 많은 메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옵션이 많은 차량이기도 한데 제네시스 브랜드 자체가 정말로 많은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일일이 다 살펴보기에는 시간 관계상 너무 많을 것 같고요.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ambient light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정에서 차량 들어가서 네, 차량 들어가면 운전자 보조와 active sound, head-up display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여기 라이트에 들어가서 네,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고 여기서 색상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색상을 한번 쭉 보면 제일 밑에 네, 사용자 설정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딱 봐도 거의 육십 개는 넘어 보이는 그런 다양한 컬러를 제공하고 있는데 실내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범위 자체가 엄청 넓진 않아요. 뭐 메르세데스 벤츠처럼 화려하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이 라인이랑 요 라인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 운전좌석 쭉 따라서 여기까지만 들어오기 때문에 야간에 보더라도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멋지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근데 ambient light가 없는 것보다는 확실히 낫기 때문에 ambient light의 밝기라든지 화려함은 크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송풍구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긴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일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딱 봤을 때 어 저게 송풍구인가 눈치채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로 이렇게 일체감이 있는 디자인으로 잘 구현을 해놨습니다. 이 부분은 아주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고 인테리어가 정말로 세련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아날로그 버튼들과 터치 타입이 이렇게 혼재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주로 사용하는 버튼들은 아날로그 버튼으로 남겨두었고 실내 공조와 관련된 버튼들은 이렇게 터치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버튼들을 한번 빠르게 살펴보면 맵, 내비게이션, 즐겨찾기, 그리고 비상등 버튼과 라디오, 미디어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은 다이얼로 아주 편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토 끄는 버튼, 앞유리 성에 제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서 바람의 세기와 방향 조절할 수 있고요. 공기청정, 에어컨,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에 유에스비 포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부에서는 볼륨 조절과 튠 버튼 조절 마련되어 있고요. 홈 버튼과 이전 메뉴, 그리고 전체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 마련되어 있고 제네시스 컨트롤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벤틀리 차량을 시승을 했었는데 벤틀리 차량에 적용된 옵션 중에 다이아몬드 knurling 패턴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 차를 보고 나서 이 차를 보니까 아, 요런 부분들도 살짝 벤틀리를 따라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벤틀리도 다이아몬드 knurling 패턴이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벤틀리에서 좀 많이 따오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오토 홀드 중립 주차 버튼과 기어 변속은 다이얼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너무도 멋지지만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다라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죠. 핀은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는 이렇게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도 다이아몬드 knurling 패턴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고급스럽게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밑에 부분은 고무 패킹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또 마감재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eco, comfort, 스포츠, 커스텀 모드가 있고요. 한 번 더 눌러서 돌리게 되면 터레인 모드, snow, mud, sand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앞좌석을 제 포지션으로 맞춰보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육 인승 모델의 이 열과 삼 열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제네시스 gv80 이십이 년식의 육 인승의 뒷좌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은 이렇게 독립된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육 인승의 구조는 앞에 두 명, 이 열에 두 명, 삼 열에 두 명, 이렇게 삼 열은 오 대 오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육 인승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열 시트는 마찬가지 일 열과 동일하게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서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퀼팅 시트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게 되면 이 버튼은 이제 등받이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 밑에 있는 버튼은 이렇게 앞뒤 조절 가능하게 되고, 요 릴렉스라고 쓰여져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시트 포지션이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 한 번으로 시트 포지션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원상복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저기 센터 콘솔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삼 열로 가기 위한 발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앉아보게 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아무래도 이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겠죠. 여기 위쪽에 보면 버튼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건 전원 버튼이고 볼륨 조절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전원 버튼 눌러보게 되면 전원이 켜지고 이렇게 터치로 메뉴 조작이 가능하게 됩니다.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뭐 공조와 지도, 뭐 미디어, 음악 다 있는데 가장 많이 쓰시는 건 아무래도 뒷좌석에서 뭐 비디오를 보신다거나 하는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옥스 단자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무선 헤드셋을 지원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선이 있는 옥스 단자로 연결해서 들어야 된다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단부를 만져봐도 따로 뭐 에이치디엠아이나 이런 걸 연결할 수 있는 네, 포트는 마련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왼편을 보시면 문을 잠그고 여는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선블라인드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창문이 닫힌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리게 되면 이렇게 전동 선블라인드, 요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네요. 케이 나인도 수동인데 지브이에이티는 전동 선블라인드 아주 고급스럽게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필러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마치 무슨 마이바흐 필러처럼 두껍게 되어 있는데, 두껍게 되어 있는 대신 여기 이렇게 거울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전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거울이 있었는데 최근에 출시된 뭐 마이바흐는 여기 거울이 없어졌죠. 이 필러가 얇아지면서 거울을 삭제했습니다. 근데 지브이에이티도 이 거울이 마련되어 있네요. 여러분들은 신경을 잘 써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중앙 부분에서는 당연히 온도 조절과 세기 조절, 방향 조절까지 모두 가능하고, 제일 하단부에서는 충전 포트 두 개와 이백이십 볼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터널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아서 뒤에 다섯 명이 앉더라도 크게 불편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육 인승 모델의 핵심이죠. 바로 이 센터 콘솔인데요. 센터 콘솔은 어떤 기능을 하냐면 일단 여기 컵홀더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여기 눌러서 나오는 건 아니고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누르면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뭐 아무것도 없고, 컵홀더는 여기 마련되어 있고 따로 커버는 없습니다. 커버는 없고, 이 버튼들은 지에이티 뒷좌석에 있는 구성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여기는 이제 홈 버튼이 있게 되고요. 뒤로 가기, 메뉴 버튼, 여기서는 볼륨 조절 가능하게 되고, 왼쪽에 있는 모니터 파워를 켜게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모니터 파워를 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러는 왼쪽을 눌러놓고 조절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모니터 컨트롤이 가능하게 되고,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고 컨트롤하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지금 보시면 네, 오른쪽 이렇게 컨트롤이 가능하게 되죠. 그래서 좌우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이 컨트롤러 하나로 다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뭐 따로 리모컨이라든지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한 대만 가능하고요.
여기 있는 armrest는 양쪽으로 열립니다. Armrest 안쪽에는 따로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포트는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번엔 gv80 육 인승의 헤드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완전히 이렇게 딱 세워서 앉으면 머리가 닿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이 열은 상당히 넉넉해요. 백칠십팔 인 성인 남성이 완전 허리를 펴고 앉더라도 머리가 닿진 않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안 앉고 살짝 비스듬히 앉잖아요. 이렇게 앉았을 때도 상당히 편하고요. 그리고 뭐 머리를 좌우로 돌려도 헤드룸에 간섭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무릎 공간도 편하고 헤드룸도 상당히 편해요. 한번 아까 그 릴렉스 버튼 통해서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조절해보면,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누워보면은 어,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편합니다. 근데 약간 허리가 뜨는 그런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허리를 받쳐줄 수 있는 lumbar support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뒷좌석에는 따로 lumbar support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릴렉스한 포지션을 맞췄을 때 저는 허리가 좀 뜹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이렇게 누웠을 때 허리가 당연히 뜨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따로 쿠션을 사서 이렇게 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허리가 좀 많이 뜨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는 조금 뒷좌석이 불편할 수도 있다. 근데 누웠을 때 뭐 어깨도 잘 받쳐주고요. 이런 부분들은 괜찮은데 허리가 뜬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릴렉스 버튼 눌러서 원상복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돌아오게 되고요. 그래서 뒷좌석 만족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센터 콘솔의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면 뭐 팔걸이로서의 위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식 모델에 육 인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삼 열은 이렇게 다 접어가지고 그냥 트렁크로 쓰고 사 인 가족이 타기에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의 가격은 구천만 원인데 삼 점 오 터보로 선택하면 일억이 넘는 금액대가 나와요. 그래서 의전용으로도 이 차를 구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막상 뒷좌석에 앉아보니까 의전용으로 사용할 정도로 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 그냥 편하게 장거리를 이동할 정도 되지만 브이아이피들이 의전용으로까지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러기에는 지 나인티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긴 합니다. 이번엔 삼 열 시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열 시트를 진입할 때는 여기 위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전동으로 이렇게 이 열이 앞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열을 한번 보게 되면 네, 이렇게 앞으로 갔을 때 이 앞에 있는 요 화면이랑 이렇게 개입이 돼요. 지금 화면 찌그러진 거 보이시죠? 여기 있는 헤드레스트 찌그러졌고, 그래서 보통 지엘에스라든지 뭐 지엘이라든지 수입 자동차 보게 되면 이렇게 좌석이 앞으로 밀리면 이 앞좌석도 살짝 앞으로 밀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개입들을 줄여주게 되는데 이거는 그냥 앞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꼬꾸라 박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조금 개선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아까 여기 이렇게 네, 발받침 여기 밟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뒷좌석에 탔고, 뒷좌석에 탔을 때 이제 아까 요 버튼 눌러서 다시 원상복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로 다가오는데 어, 그만 와, 그만 와.
오, 네네. 어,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을 때는 어, 성인 남자가 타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일단 무릎이 닿고, 지금 여기 왼쪽에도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은 이제 삼 열, 삼 열 시트를 이렇게 접고, 어, 여기 접히네요. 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원래 사람이 앉아 있으면 접히면 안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렇게 접혀요. 네, 보이시죠? 접히고, 네, 이렇게 눕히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보시면은 약간 다이아몬드 knurling 패턴처럼 이런 부분들도 고급스럽게 잘 마련해 놨습니다. 요 뒤에도 송풍구가 있고 여기도 컵홀더가 있어요. 컵홀더 주변에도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잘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트렁크에서 나중에 트렁크를 열었을 때 여기서 이 열 접고 펴고 삼 열 접고 펼 수 있게끔 전동 버튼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수납 공간이 없었는데 오른쪽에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신기하네. 왼쪽에는 없었는데 오른쪽은 또 이렇게 고급스럽게 버튼으로 무려 마련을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생각보다 너무 고급스럽게 만들었는데요. 굳이 이렇게까지 고급스러울 필요가 있는 삼 열에 컵홀더는 이런 커피 하나 딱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 여기서도 삼 열 시트, 네, 접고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열의 헤드룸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헤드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어떻게 앉아서 <laughs> 리뷰하고 있냐면 이렇게 리뷰하고 있습니다. 거의 목 디스크 오래 앉아 있으면 걸릴 것 같은데 머리를 세울 수가 없어요. 머리를 세울 수가 없고 지금 완전 머리를, 네, 목을 숙이고 허리를 접고 지금 거의 쪼그려 앉아가지고 리뷰하고 있는데, 일단 성인 남자가 타는 거는 뭐 불가능하진 않아. 이렇게 <laughs> 쪼그려 가지고 탈 수 있는데 사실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이렇게 사람을 태운다는 건 굉장히 미안한 일이기 때문에 한 초등학교 저학년 이하, 영유아, 미취학 아동 정도는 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뒷좌석에서는 세 명은 아니에요. 두 명만 타는 겁니다. 안전벨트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뒷좌석에 세 분이 타시면 안 되고 육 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는 두 분만 타셔야 됩니다. 뒷좌석 위에 보면은 여기 실내 조명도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네, 요런 디테일들까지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 열에서 보여지는 창은 굉장히 작습니다. 이렇게 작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gv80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삼 열은 성인이 앉을 수 없다 라고 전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삼 열에서 바라본 일 열과 이 열 시트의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육 인승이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독립적으로 분할이 되어 있어서 삼 열에서 바라본 느낌은 또 오 인승과 칠 인승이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gv80 육 인승 모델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렸는데요. 뭐 내외부 디자인이라든지 powertrain이 바뀌진 않았고 육 인승 모델이 새롭게 추가되었고 옵션 부분에서 소소한 차이가 생겼다라는 부분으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식 gv80 이 점 오 터보 모델 시승기 궁금하신 분들은 시승기도 따로 영상으로 마련되어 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